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정부의 의대정원 수요조사 결과 발표에 대한 대한의사협회 긴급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기자회견은 정부가 의대정원 확대를 강행하고자 불공정하고 비과학적인 의대정원 수요조사 결과를 일방적으로 발표한 것에 대한 부당함을 알리고 필수 지역의료 강화를 위한 합리적인 방안 마련을 의료계와 협의할 것을 촉구하기 위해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대한의사협회 이필수 회장님께서 기자회견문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을 발표하겠습니다. 정부의 여론몰이용 졸속 의대정원 수요조사를 강력하게 규탄한다. 금일 정부는 지난 27일부터 전국의 40개 의과대학을 대상으로 진행한 의대정원 증원에 대한 수요조사 결과를 발표했다. 정부에서 발표한 수요조사 결과에 따르면 40개 의과대학에서 제출한 2025학년도 증원 수요는 최소 2,151명에서 최대 2,847명으로 나타났으며 2030년도까지는 최소 2,738명에서 최대 3,953명에 이르고 있다. 대한의사협회는 이에 당사자들의 희망사항만을 담은 정부의 이번 의대정원 수요조사를 졸속, 부실, 불공정 조사로 규정하고 비과학적인 조사 결과를 의대정원 확대의 근거로 활용하려는 정부의 여론몰이를 강력하게 규탄한다. 적정 의대정원에 대한 분석은 의사의 수급 및 의료 서비스의 질에 미치는 영향, 인구구조의 변화, 의료기술의 발전, 의료제도의 변화 등 다양한 요인들을 고려하여 종합적이고 신중하게 검토되어져야 한다. 또한 국가의 의대정원 정책은 국민의 건강과 직결되는 의료정책이자 대한민국의 미래 방향을 설정하는 중요한 교육정책으로 의대정원 증원 여부에 대한 결정과 규모에 대한 분석에는 반드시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근거가 뒷받침되어져야 한다. 하지만 이번에 진행된 정부의 수요조사는 과학적 분석은 온데간데없고 대학과 병원이 원하는 만큼 지역의 정치인과 지자체가 바라는 만큼이 의대정원의 적정 수치가 되었고 이후 이어질 형식적인 현장 점검은 이러한 정치적 근거를 과학적 근거로 둔갑시키려고 하고 있다. 졸속으로 진행된 수요조사는 입시 수혜를 바라는 대학 총장들과 이를 반대하는 의대 학장들 간의 갈등을 유발했고 아직 확정되지 않고 객관성이 담보되지 않는 숫자 발표로 우리 사회는 큰 혼란을 초래하게 되었다. 과학적 근거가 없고 준비되지 않은 주먹구구식 의대정원 확대는 지난 2018년에 실패한 서남 의대들만 전국에 우후죽순 난립하게 될 것이다. 정부가 추진한 의대정원 정책이 애당초에 무엇 때문에 시작된지 정부는 스스로 돌아보기를 바란다.
정부가 고민하는 의대정원 정책이 필수 지역의료를 살리기 위함이라는 본래의 목적을 되새기며 정치적 외압이나 여론에 굴복하지 말고 진정으로 필수 지역의료를 살리는 길이 무엇인지 해답을 찾아야 할 것이다. 자긍심 있는 의사가 근무하는 활기찬 지역 필수 의료 생태계를 구축하겠다. 정부가 자신 있게 밝힌 계획이 그저 헛된 외침이 되지 않기를 바라며 작금에 진행되고 있는 주먹구구식 여론몰이 조사를 즉각 중단하고 정치적 논리가 아닌 과학적 근거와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올바른 의대정원 정책을 수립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이다. 우리나라 의학교육 현실에는 눈을 감고 교육의 대상인 의대생들의 의견에는 귀를 닫고 협상 당사자인 대한의사협회를 배제한 정부의 편파적인 수요조사와 독단적인 결과 발표에 대한의사협회는 강한 분노를 느낀다. 정부가 지금처럼 과학적 근거와 충분한 소통 없이 의대정원 정책을 일방적으로 강행할 경우 대한의사협회는 14만 의사들의 총의를 한데 모아 의료계 총파업도 불사할 것임을 천명하며 지난 2020년보다 더욱 강력한 의료계의 강경투쟁에 마주하게 될 것임을 공표한다. 아울러 앞으로 발생한 사회적 혼란과 갈등, 더 나아가 국민의 피해에 대한 모든 책임은 오로지 의료계와의 신뢰를 저버리고 독선적으로 정책을 강행하고 있는 정부에 있음을 선언한다. 2023년 11월 21일 대한의사협회.
네, 회견문 발표를 마쳤습니다. 지금부터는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의대 정원 증원과 관련해서 대통령님께도 말씀하셨고 지금 정부가 수차례 의료계와 소통해서 합의해서 이거를 결정하겠다라고 천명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의료현안협의체에서 저희들이 의대 정원 증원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우리나라에 여기 계신 분들도 다 잘 아시겠지만 이 필수 의료와 지역 의료가 무너진 그 상황을 서로 인식하고 거기에 대한 대책을 마련한 후에 그 후에 논의를 하기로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와 같은 사태가 벌어졌는데요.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까지 진행해온 협의의 과정, 이게 무시되고 의대 정원에 대한 증원이 발표가 된다면 지금 더 강력한 투쟁을 불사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네.
네, 제가 참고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필수의료와 의대정원 문제는 의료현안협의체에서 지금 풀고 있습니다. 저희 대한의사협회에서도 항상 유연성 있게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지금 협상을 준비를 하고 협상을 진행하고 있고 17차까지 의료현안협의체가 지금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진행된 과정에서 이렇게 일방적으로 저희 의견이 반영되지 않고 지난번에 대한의학교육협의회, 그다음에 대한의과대학 의학전문대학원 협의회 이런 다양한 교육단체들께서 이렇게 여기에 대한 우려와 그다음 상당히 많은 문제점을 말씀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일방적으로 발표한 것에 대해서는 저희는 굉장히 심각한 우려를 표명하는 바입니다. 지난 10월 19일 대통령께서 지역 필수 의료 혁신 전략회의에서 현장 전문가인 의료인들과 의료 전문가의 의견을 듣겠다고 말씀하셨고 소통해서 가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지금 충분하게 협상을 하는 과정에서 일방적으로 이렇게 발표하는 것은 이것은 정말 저희 의료계에서는 받아들이기가 힘들고 이것은 공정하지 못하고 어떻게 보면 상대방에 대한 소통이 부재를 정부 측에서 드러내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한의사협회는 유연성을 가지고 의대 정원 필요한 모든 문제에 대해서 항상 저희는 정부와 협상하고 협의할 준비는 돼 있습니다만은 만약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오늘 수요조사를 근거로 일방적으로 정책을 진행한다면 저희는 이제 파업을 포함한 강력한 투쟁을 전 회원 투표를 통해서 결정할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그 적정 의료 인력에 대한 평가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팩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요소를 갖다 지금 계속 저희가 SG를 종합을 해가지고 조만간에 지금 나올 겁니다. 저희 과연 이것이 적정 인력인지 뭐 지금 남는지 부족한지 나올 것이고요. 사실 그 뭐 기자님도 잘 아시잖아요. 지금 여러 가지 추계들과 통계들과 그다음에 여러 가지 요소들을 근거로 해서 저희가 종합적으로 판단한 것이 적정 의료 인력이기 때문에 그건 저희가 아마 지금 결과가 이번 달 중에는 아마 나올 것으로 우리 알고 있고요. 저희가 의료현안 협의체에서 합리적으로 저희의 주장을 펼치고 또 정부의 주장을 펼쳐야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사실 의료계에서 2000년대 초반부터 사실 필수 의료 붕괴, 몰락에 대해서는 꾸준히 정부에 저희가 이렇게 경고를 해왔었고 우려를 했었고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말씀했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게 땜질식 처방으로 가다 보니까 오늘 이렇게 필수 의료와 어떻게 보면 이런 문제들이 필수 의료와 지역 의료의 문제가 발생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작년부터 정부랑 필수 의료 살리기 의료개혁 협의체 또 의료 현안 협의체를 통해서 하나하나 풀어가는 과정이고 그 과정 중에 하나가 의대 정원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원 문제 하나하나 협상 풀어가다가 다른 건 다 잘 협상을 하다가 갑자기 의대 정원 문제만큼 일방적으로 수요조사를 하는 것은 이것은 문제가 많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지난주죠. 지난주에 KAMC annual meeting이 있었습니다. 대한의과대학 의학전문대학원 협회 annual meeting이 있었는데 거기 대부분의 교수님들 그리고 회장님들께서 많은 우려를 했습니다. 학장님들께서 원하는 숫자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대학의 기획처장, 총장이 그거보다 거의 2배 이상으로 이렇게 숫자를 늘려가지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과연 그러면 대학 총장 입장이나 대학 입장에서는 의대생도 이렇게 숫자를 늘리는 게 당연히 도움이 되겠지만은 이게 과연 현장에서 도움이 되냐는 거죠. 지금도 지방 사립의과대학 같은 경우는 의대 기초학 교수 강좌들이 서울에서 교수님이 오셔가지고 하루 8시간 강의하시고 그 다음날 주무시고 또 8시간 강의하고 감으로써 기초학을 이렇게 해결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기초과학 교수도 의사들도 많이 부족하고 여러 가지 교육 여건이 안 되는데 무조건 대학에서 원하는 만큼 진출하라면 그거는 당연히 이게 과연 합리적인 결과가 나올 것인가라는 게 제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저희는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좀 더 객관적이고 과학적이고 합리적이고 체계적으로 풀어가자는 게 제 대한의사협회의 주장입니다.
가까운 일본의 예를 들어보면 우리보다 모든 의료 환경이 비슷하고 우리보다 약 15년에서 20년 정도 우리보다 앞서서 나가는 일본의 예를 들어보게 된다 그러면 일본은 우리보다 인구가 약 2배가 조금 넘습니다. 근데 현재 9,000명의 지금 의사가 배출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2000년에 이 숫자가 급격히 늘어서 9,000명이 된 건데 지금 일본에서는 이 넘쳐나는 의사 숫자로 인해서 사회적 문제가 됐습니다. 줄이려고 하는데 일본에서는 지금 이게 의료보험 재정은 재정대로 파탄이 나고 그 다음에 의사들이 나왔을 때의 그런 다른 쪽으로 눈을 돌리는 그런 의사들 숫자가 넘쳐나고 이런 문제가 됐습니다. 근데 일본 당국자를 만났을 때 하는 말이 늘리기보다 줄이기가 더 힘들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이런 앞에서의 그런 저 좋은 예를 갖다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이 과학적 분석하는데 참고가 될 것입니다.
뭐 필수 의료가 뭐 좋다 나쁘다 필수 의료 문제점을 논의하기보다는 이 수요조사 자체의 문제점 제기하기 제가 맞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자체가 우리 지금 현재 의료 현안협의체에서 이렇게 신뢰를 가지고 논의하려고 의료계는 적하고 있는데 일방적으로 이를 발표하는 것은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압박용일 수도 있지만 이것은 굉장히 저희가 현장에 의과대학 교수님들을 너무나 학장님을 많이 만났기 때문에 저기서 감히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실은 어떤 의대 정원을 증원하기 위한 어떤 여론 조성하기 이렇게 압박으로 저희는 이거 보여주는데 이것은 굉장히 사실 그 부분이 문제가 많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자님 한 말씀만 정말 정말 부탁드리고 말씀, 복지부하고 똑같은 말씀을 저한테 주시고 있거든요. 저희들은 정책을 국가가 내놔야지 우리 대한의사협회에다 요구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문가 집단으로서 책임을 지고 나름 연구하고 있고 대안을 제시하고 싶은 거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정부에 좀 더 요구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정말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 수요조사와 관련해서 그러니까 의대 증원을 요구하는 측이 정부와 정치권이기 때문에 요구하는 측에서 그거에 대한 근거를 제시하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기자님께 여러 차례 말씀드렸듯이 지금 의대 수요는 프리미엄이 씌워져 있는, 캡이 씌워져 있는 투기 수요입니다. 저희가 부동산에 대한 투기 수요를 주관적인 주소로 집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의 욕망이 반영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지금 그 의대 교육과 관련해서 뭐 입시계나 사교육계가 엄청나게 요동치고 있는 부분이 그것을 저희 한국 사회에서 저명하게 반영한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떤 정책의 도달점이 저희는 필수 의료의 공백이나 지역 의료의 부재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것을 해결하려는 게 정책의 도달점이라고 한다면 그 과정에 어떻게 도달하는지, 거기에 도달하기 위해서 적정 인력이 지금 분배에 실패되어 있는 그런 의사 인력이 어떻게 흐름적으로 물길을 터줘서 필수 의료로 다시 갈 수 있는지, 그 과정을 과학적으로 이끌어낼 수 있는지, 그것이 정부에 대해서 궁금한 점입니다.
저희는 그러한 논의를 실제적으로 하기를 원하고요. 단순히 어떤 대학, 단과대학의 증원을 특히 학교 재단들이 학교의 어떤 네임밸류나 아니면 등록금과 상관된 어떤 이점이 있는 그런 주관적인 수요를 듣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는 타당성 조사가 극명하게 되기를 원하고요. 지금 점검반에서 최소 수요를 파악하셨다고 하는데 이 최소 수요가 교육 현장에서 수용 가능한 수요라고 이제 보도자료에도 명기되어 있습니다만 실제로 그렇지 않다는 점을 의학교육계를 비롯한 의료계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의학 교육의 질이 중요한 이유는 의대 정원은 거의 95%, 99% 가까이 의사로 배출되어야만 하는 면허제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만약에 교육의 질이 보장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 저희는 의사를 만들지만 역량적으로 떨어지는 의사를 다수 배출하는 그런 이제 저급한 의료를 갖게 되는 국가가 되는 겁니다. 저희가 시간 소요가 많아서 이후 질문은 저희가 따로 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